지금 할 얘기들은 지극히 개인적인 잡소리이므로 마음에 두지도 말고 투자에 참고하지도 마세요. 그냥 지껄이는 것이니 별로 신경 쓰지 마세요.
위메이드 가처분 신청에 대한 심리가 12월 2일 바로 내일부터 시작된대. 그래서 오늘은 가처분이 뭔지, 절차가 어떻게 되는지, 현재 위메이드 상황은 어떤지에 대해 내 맘대로, 내 방식대로 주절거려 보려고 해. 일단 가처분이라는 말을 내 식대로 간단히 예를 들자면, 어떤 물건이 니 거네 내 거네 하고 싸움이 났다고 해. 근데 내 생각에는 아무리 봐도 내 거인데 저놈이 그 물건을 뺏어서 일단 자기 집에다 가져다 놓고 보자 하는 거야. 그래서 내가 너무 억울해서 재판장님한테, 재판장님, 저 재판할 테니 저 물건의 주인이 누구인지 밝혀지는 그날까지 일단 저 물건 아무도 못 건드리게 해주세요 하고 부탁을 한단 말이지. 이렇게 일단 재판 결과가 나올 때까지 저 물건 아무도 건드리지 말게 해달라고 부탁하는 게 가처분 신청이야. 그러면 판사는 싸우는 양쪽의 말을 다 들어보고, 아, 이게 서로의 주장이 일리가 있어서 다툴만 하기에 재판까지 보낼 일인지, 아니면 아무리 봐도 한쪽 말이 그냥 맞는 것 같기에 재판까지 갈 필요도 없는 것 같은지 판가름을 먼저 해줘야 해. 이걸 심리라고 해. 그래서 내일 바로 이 심리가 시작되는 날이야. 즉, 심리의 핵심은 어느 쪽이 옳고 그름을 판결하는 게 아니고, 이게 다툼의 여지가 있어서 재판에 보내야 하나 말아야 하나를 결정하여 다툼의 근원을 일단 보호해 놓을지 말지를 결정하는 과정이야. 바로 다툼이 여지가 있는지 없는지가 중요한 거야. 다툼의 여지가 있다면 신청한 가처분은 받아들여지는데 그걸 인용이라고 하고, 다툴 필요도 없다고 한다면 신청한 가처분은 무효 처리되는데 그걸 거절이라고 해. 만약 인용이 된다면 재판, 불복, 최종적으로 집행이라는 절차를 거치게 되는데, 최종 집행이 진행될 때까지 현 상태를 유지해야 하기 때문에 위믹스는 거래를 계속할 수 있어. 만약 거절이 된다면 현재 거래소마다 걸려있는 상장 폐지 기한대로 진행이 될 거야. 그래서 일단 재판까지 끌고 가려면 다툼의 여지를 판단하는 이 심리 과정이 엄청 중요해.
현재 위메이드는 가처분 심리를 위해 법무법인 김앤장, 유루, 화우 등을 대리인으로 선임했고, 업비트는 법무법인 세종을 선임, 나머지 거래소는 아직 확인된 대리인 정보가 없어. 관심도가 커진 만큼 각 법무법인들도 자존심이 있기에 대충 하진 않을 것 같은 생각이야. 각 법무법인들이 최선을 다해주셔서 많은 투자자들을 구제해주셨으면 좋겠어. 화이팅입니다. 아, 그리고 가처분 이후 절차는 재판, 불복, 집행인데, 재판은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재판이고, 불복은 항소나 제소처럼 결과가 마음에 안 드는 측이 다시 한번 더 판단해달라고 부탁하는 거고, 집행은 최종 결과를 말 그대로 집행하는 절차야. 아무튼 오늘 얘기가 길어졌는데, 요점은 내일 있을 가처분 심리는 다툼의 여지가 있는지를 판단하는 절차이고, 내일 심리는 투자자 보호에 있어서 아주 아주 중요하다는 거야. 잘 판결이 나고 이 사건이 반석이 되어 추후 모든 김치코인이 투명하고 당당하게 운영되어 세계 시장에서 한국 거래소 하면 신뢰 있는 코인만 있는 곳이라는 인식이 생기면 좋겠네. 이 더러운 판에서 나 혼자만 너무 아름다운 상상인가? 크크. 그런데 세계 시장 어디에도 없는 거래소 협의체는 아무리 봐도 독과점을 정당화하기 위한 담합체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닌 것 같아. 이 협의체가 효과적일 것 같다면 해외 거래소들도 이렇게 했겠지. 세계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특이한 단체야. 거기 참여한 거래소들은 생존 때문에 자존심 다 버리고 1등 업체에 하청 거래소로 전락한 거지 뭐. 우리 거래소는 어떤 코인을 계속 거래시키고 싶어도 생존하기 위해 담합체에서 시키는 대로 하는 수밖에 없거든. 좀 불쌍하다. 어쨌든 오늘도 내 마음대로 지껄여봤어요. 다 헛소리이니 신경 쓰지도 마시고 투자에 참고하지도 마세요. 그래도 들을만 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녕.